동백섬에 봄이 왔건
네, 가족님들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친절한 연예인 일 위, 당돌한 연예인 일 위, 스태프 잘 챙기는 연예인 일 위, 또 뭐 아이고 눈이 참 예쁜 연예인 일 위, 아따 많다 많아. 하하, 이리, 이리 많은 주구장창하는 가수가 누구죠? 연예인이 마이진 양입니다. <laughs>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어, 먼저 우리 마이진 양 삼월 이십이일 날 부산으로 돌아옵니다. 부산에 삼월 이십이일 날 케이비에스 방송국에서 어, 블루밍 콘서트를 합니다. 이야, 잘 되시고 대박 나시길 기원 드리겠습니다. 아이고, 그리고 사랑의 리콜 있죠. 리콜 이번에 신곡인데 <laughs> 사랑의 리콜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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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면 <laughs> 벌써 따라 좀 부르게 되네요. 아이고, 나는 이 노래 잘 할 줄 모르는데 이 노래 뭐 쉽네. 그래도 내가 좀 부르기에. <laughs> 아, 오늘 야, 오늘 이 영상을 찍을 때는 지금 제가 몇 번의 실수를 했었습니다. 저는 뭐 사실 촬영할 줄도 모르고 뭐 잘 그것도 못합니다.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몇 개를 찍었는데 <laughs> 저작권이 걸려갖고 세 개인가 네 개인가 결국 못 올리게 됐습니다. 아, 제가 이제 이게 저 마이진 양을 알게 된 계기는 지금 있죠. 나는 트로트 가수다. 아, 여기서 이제 보고 제가 아, 너무 감동해가지고, 아, 근데 그 그때 이덕화 선생님이 마이진 양을 아주 칭송하는 뭐 칭송하면서 불러내더라고요. <laughs> 그때부터 귀가 벌써 아직도 선합니다. 그때 오래 좀 된 것 같은데 한 오 년 정도 이상 된 것 같은데, 그래도 그때 제가 이 마이진 양 때문에 그 처음으로 나도 팬카페라는 데 가입도 했었어요. 야, 근데 우리 마이진 양이 그 그때 그 팬카페를 관리하시는 분이 아마 마이진 양 아버지가 하시더라고. 그래서 마이진 양 아버지가 어 내가 부산 대포로 돼가지고 부산에서 <laughs> 몇 번 저하고 통화도 하고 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그때 우리 딸이 뭐 치마를 안 입어서 웃자노 하고 오히려 뭐 좀 많은 부성애를 드러냈었는데, 같은 저도 저 동명상련에 뭐 이리 같은 이야기를 하면서 항상 응원하고 했었습니다. 아이고, 그래서 그래도 우리 내가 일 호 팬카페 가입했는데 그 이후로는 저는 활동을 못합니다. 너무 바쁘고 해가지고 전혀 뭐 활동도 못하고 이랬는데 이번에 일이 해녀강 통해 갖고 잘 돼갖고, 잠시만요.
현역 가왕을 통해서 대스타로 발돋움 한게, 한게 된 것을 정말 제가 행복하게 생각하고요. 그래도 우리 마이진 양에 대해서 어, 좀 소개를 하겠습니다. 간략하게 마이진 양은 올해 팔, 팔십칠 년생이가, 아, 제가 보고 할게요. 아이고, <laughs> 이래 나는 이래 뭐 잘 할 줄도 모르니까 그만 이해해 주세요. 뭐 그것도 이거 뭐 몇 번 동영상 이거 찍어 주다가 보니까 나도 이거 관리가 안 되겠어요. 팔십칠 년생 일월 이십칠일 서른아홉 살이네요. 올해 에이비형이고. 아, 가정님도 그거 아시나요? 마이진 양이 언제, 언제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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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데뷔했는지. <laughs> 스물한 살에 사실 했었습니다. 그 전에 계속 태권도 선수 하다가 스물한 살에 뭘로 했는가요? <laughs> 그 유명한 독도 가요제. 이야, 들어나 봤나요? 그것도 유명하죠. 하여튼 독도는 독도 가요제 대상 출신입니다. <laughs> 또 그러고 독특한 항토 가요제도 있습니다. 항토 가요제 금상 출신이고. <laughs> 스물세 살에. 아이고야. 그리고 또 이야, 이천십삼 년도에 짝사랑 하나봐를 사실은 데뷔를 해, 완전히 그 이제 그, 어, 성인 무대에 데뷔했었는데, 아이, 짝사랑 하나마가 잘 안 됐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나는 엠비씨, 엠비씨 트로트 가수다 해서 저를 만나게 됐죠. <laughs> 어디 갔빈노? 참, 아이고, 안 할란다. 막 그냥 막 이래갖고 그냥 막 찍고 빨리빨리 끝내비야지. 그래갖고 그때 만나갖고 아버지하고 저하고 이제 뭐 연계돼가지고 이 팬 그 카페도 가입하고 다 했었는데, 아, 그러다가, 아, 저, 저 케이비에스요. 전국, 저 트롯 전국 체전 있죠. 거기서 나와가지고 인지도 많이 쌓았고, 아, 또 그때는 막 당돌함 일 위다. 또 막 채향을 건드려갖고 채향을 아무도 그 같이 선택 안 했는데, 우리 마이진 양이 당돌하게 해가지고 당돌한 연예인 일 위 맞죠? <laughs> 아, 그래도 좀 뭐 잘 안 됐습니다. 그래, 그러다가 세상에 그 뭐, 뭐냐, 재작년이죠. 현역가왕, 현역가왕이 나오고, 그때도 또 당돌한 연예인 일 위, 당돌하게 일 위, 일 위로 먼저, 어, 막, 그, 저, 저, 제일 먼저 출연해, 제일 먼저 그 신청해가지고 나와가지고 빈손을 불렀죠. 그래갖고 아주 막 완전히 막 그때 각광을 받았죠. 그래, 이후에는 이제 태권도도 잘하고 하는 걸 갖다가 보여주면서 완전 팬이 많았고, 아유, 일 등에 조금 못 미치는 이 등이 됐었습니다. <laughs> 예, 마이진 양, 그, 저, 본명은 김하진입니다. 아, 그리고 이번에 부산 그 공연 잘 되시길 다시 한 번 더 기원 드리겠고요. 사랑의 리콜도 잘 되세요. 감사합니다.